여러분, 구약은 오늘 성경에서 보면은 율법, 선지서 이렇게 나와요. 율법, 선지서. 율법은 구약 성경에서 율법서를 뜻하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모세오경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안에 율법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율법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여러분, 레위기서를 보면 무엇이 느껴져요? 민수기서를 보면 무엇이 느껴집니까? 신명기서를 읽으면 무엇이 느껴져요? 율법을 읽으면 뭐가 느껴집니까? 저는 이게 느껴져요. 와, 나 죄인 맞네. 나 죄인 맞네. 여러분, 이게 성경을 잘 읽은 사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다 읽다 보면은 숨이 막혀져요. 야, 이걸 지켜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거구나. 근데 내가 이걸 어떻게 다 지키지? 나 죄인 맞구나. 여러분, 율법서를 읽으면, 율법을 읽으면은 그 고백이 나와야 돼요. 전인적 고백. 머리로서 아, 나 죄인이다 이게 아니라 와, 나 진짜 죄인 맞구나. 나 진짜 죄인이네. 하나님은 이것도 요구하고 이것도 요구하고 이걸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나는 그렇게 다 할 능력이 없네. 난 죄인이구나. 그래서 율법을 잘 읽은 사람들은 결론이 난 죄인이네. 하나님 앞에 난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율법서를 잘못 읽은 사람은 어떻게 나올까요? 다 읽고 나 이거 지킬 수 있어. 나 이것도 지켰어. 나 이것도 다 지켰어. 나 이것도 다 지켰어. 나 다 지켰어. 아, 나 의인이구나. 율법 다 지켰으니까. 이게 예수님이 비판하신 바리새인, 율법학자, 사두개인의 성경 읽은 결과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다 지키고 나서 자랑합니다. 나 율법 다 지켰어? 그래서 나는 율법을 지켜서 나는 의인이 됐어. 그렇게 고백하고 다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강력하게 비판하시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인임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반대로 난 의인이네, 그걸 깨달아 버렸으니 엄청 반대대로 깨달은 거죠. 율법을 읽고서 나는 죄인인데를 깨달아야 되는데 반대로 나는 의인인데를 깨달았으니, 그러니 당연히 예수님이 비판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나는 의인이니까 내 눈에 죄인들이 보이는 거예요. 율법 안 지킨. 그리고 정죄하는 거죠. 그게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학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잘 읽으세요. 구약에서 모세오경, 창출내민신, 뭐 창세기야 스토리가 많으니까 창출내민신을 다 읽고 나서 아, 나는 부족한 죄인이네, 그걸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경을 잘 읽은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율법은 엑스레이 혹은 거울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엑스레이는 찍으면은 몸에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어디 뼈가 부러졌는지, 어떻게 됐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엑스레이만 찍는다고 해서 내 병이 낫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내가 어디서 문제가 있는지, 난 문제 있는 인간이네를 깨닫게 되는 게 엑스레이 기능이죠. 거울은 어때요? 거울, 내 얼굴에 뭐가 묻어 있으면은 거울을 보면 내 오른쪽 얼굴에 뭐가 묻어 있네, 왼쪽 얼굴에 뭐가 묻어 있네, 이걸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객관적인 나의 존재 상태를 보여주는 게 거울이에요. 그게 바로 율법의 기능입니다. 나 문제 있구나, 나 죄인이구나, 나 잘못된 인간이구나, 그걸 깨닫는 역할을 하게 하는 겁니다.